사람들이 왜 돌탑 같은 걸 쌓는 줄 알아? 산신령이 들어줄지도 모르니까. 사실 그 산에 소원을 들어주는 산신령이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의심이 가는 장소는 하나 있어. 그 근처를 지날 때 부모님이 하시던 일이 힘들어 보인다 생각했더니 얼마 안 가 망하고 접으셨지? 그리고 고등학교 때였나? 어떤 남자애가 고백해 왔는데 뭔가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닐까 생각했어. 근데 그것도 맞았어. 응? 지금은 몰라. 그 후론 그 근처를 지날 땐 의식적으로 의심스러운 생각을 안 하려 했으니까. 근데 나 좀 억울하다? 아니, 안 좋은 쪽으로만 의심해서 안 좋은 일들만 일어났잖아. 그래서 나 아까 거기 다녀왔어. 좋은 쪽으로 의심해보려고. 그것도 일어나는지 궁금해서. 요즘 네가 나를 다르게 생각할지도 모르겠다는 의심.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닐까 하는 의심. 어때? 이 의심도 이루어지는 거야?